패망살이라고 그러죠. 살다 보면은 그런 사람하고도 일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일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럴 경우에는 이 사람의 이 패망살이 낀 이 상대방의 말을 들으면 망하는 거야. 한마디로 말하면 집을 사고 싶은데 여자는, 아내는 이 집을 사고 싶어. 근데 남편은 이 집을 사고 싶어. 남편이 사고 싶은 집을 사면은 그 집이 망해. 예를 들면은 집값이 오르지 않는다거나 뭔가 문제가 있거나. 그래서 폭삭 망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그런 관계일 경우에는 웬만하면은 서로 이런 관계가 있다고 해서 또 안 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겨나가는 방법도 얘기해 드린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웬만하면 남자분들은 여자 의견을 좀 따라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조건 고집 피우지 말고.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남편은 사업을 하고 싶다고 돈을 내가 막 밀어줘, 여자가. 응? 1월생 여자가 9월생 남자한테 돈 밀어주면 어떻게 될까요? 망하는 거야. 잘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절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웬만하면 그냥 한번 사귀어보고 결혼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해요. 여자 6월생은 남자 12월생이고요. 여자 7월생이면 남자 3월생입니다. 여자 8월생은요, 남자 10월생이고요. 여자 9월생이면 남자 10월생입니다. 여자 10월생은 남자 11월생, 예, 음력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근데 여자 음력으로 11월, 12월생은 이런 거 없어요. 좀 피해서 결혼해라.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